엘리사의 기도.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로 이십 절 말씀. 왕은 곧 그곳에 기마와 병거와 중무장한 강한 군대를 보내어서 밤을 틈타 그 성읍을 포위하였다. 하나님의 사람의 시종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보니 강한 군대가 말과 병거로 성읍을 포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 시종이 엘리사에게 와서 이 사실을 알리면서 걱정하였다. 큰일이 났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의 편에 있는 사람보다는 우리의 편에 있는 사람이 더 많다. 그렇게 말한 다음에 엘리사는 기도를 드렸다. 주님, 간구하오니 저 시종의 눈을 열어주셔서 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그 시종의 눈을 열어주셨다. 그가 바라보니 온 언덕에는 불말과 불수레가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루 에워싸고 있었다. 시리아 군대들이 산에서 엘리사에게로 내려올 때에 엘리사가 주님께 기도하였다. 주님, 이 백성을 쳐서 눈을 멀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을 쳐서 눈을 멀게 하셨다. 엘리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 길은 당신들이 가려는 길이 아니며 이 성읍도 당신들이 찾는 성읍이 아니니 나를 따라오시오. 내가 당신들이 찾는 그 사람에게로 데려다 주겠소. 이렇게 하여 엘리사는 그들을 사마리아로 데리고 갔다. 그들이 사마리아에 들어서자 엘리사가 주님, 이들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눈을 열어주셨다. 그들은 비로소 자기들이 사마리아 한가운데에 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아멘.
엘리사의 기도는 믿음의 눈을 여는 기도입니다. 엘리사는 스승인 엘리야처럼 능력의 종입니다. 오히려 엘리야보다 더 큰 능력의 종이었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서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스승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을 제가 갑절로 받기를 바랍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을 보면서 악한 시대를 이끌어가야 하기 때문에 더 큰 능력을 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엘리사의 기도는 상황과 환경을 이기는 기도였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엘리사의 시대는 엘리야의 시대보다 더 악한 시대였습니다. 그렇기에 환경을 바라보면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절박한 위기 가운데 드려진 엘리사의 기도는 우리의 시각이 바뀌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엘리사를 잡으러 온 아람 왕의 군대가 엘리사가 살고 있는 성읍인 도단을 에워쌌습니다. 엘리사는 철저하게 사방이 포위된 위기의 상황에 처했습니다. 사환의 눈에 펼쳐진 위기는 부인한다고 부인할 수 없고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우리에게 또 다른 시각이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고 사환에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사환의 눈이 열려 그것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결국 엘리사의 기도대로 사환의 눈이 열렸을 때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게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환경에 지배받기 쉬운 우리의 눈과 마음입니다. 그러나 엘리사의 기도처럼 환경만 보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합니다. 암울한 현실이 아니라 천군 천사를 동행하고 우리를 엄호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야 합니다. 아멘.